명상 레시피의 라리따입니다. 이부자리 위에 누워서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지개를 켜볼게요. 양팔과 양다리를 붙이고 팔은 위로 발은 아래로 뻗어주십시오. 힘을 빼서 긴장을 풀어주세요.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숨 마시며 팔다리를 모아 위아래로 쭉 뻗어주세요. 척추뼈 마디마디가 늘어나도록요. 숨 내쉬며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팔다리 모으고 숨 마시며 몸을 위아래로 쭉 뻗으세요. 숨 마신 상태로 유지. 숨 내쉬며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팔다리도 편안하게 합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손발 들어 털기를 할게요. 양팔과 다리는 바닥과 수직이 되게 들고 긴장을 풀어 마치 먼지를 털듯 가볍게 털어주세요. 손목, 발목을 좌우로 또는 앞뒤로 움직여줍니다. 팔다리는 바닥과 수직이 된 상태, 긴장을 풀고 가볍게 먼지를 털듯 팔다리를 움직여주세요. 셋을 세면 팔다리를 바닥으로 떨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몸에서 일어나는 호흡을 수용하고 이완하십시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구르기를 해볼게요. 무릎을 구부려 양손으로 잡습니다. 좌우로 몸을 굴러보세요. 몸 측면이 바닥에 닿게 합니다. 6번 해보세요. 잠시 멈춰 이완합니다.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앉으세요. 무릎을 세우고 왼손으로 왼쪽 무릎 뒤, 오른손으로 오른쪽 무릎 뒤를 잡고 상체를 둥글게 하여 앞뒤로 구르세요. 척추 위에 온몸을 싣고 앞뒤로 움직여주세요. 마치 오뚜기처럼요. 10번 굴러보십시오. 앞뒤로 움직이면서 척추뼈 마디마디를 마사지 해주세요. 부드럽게 등이 바닥에 닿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상체가 뒤로 넘어갈 때 머리는 앞쪽으로 유지해 바닥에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상체가 뒤로 넘어갈 때 숨이 마셔지고 상체가 앞으로 숙여질 때 숨이 내쉬어질 것입니다. 다 구른 후 눈을 감고 이완하십시오. 몸의 긴장을 완전히 풀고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눈을 뜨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앉으십시오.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세요. 다리는 편하게 구부리고 척추를 펴주십시오. 오른손바닥은 가슴 부위 위에, 왼손바닥은 복부 부위 위에 가져다 댑니다. 눈을 감습니다. 되도록이면 가슴을 펴고 호흡합니다. 양 손바닥을 통해 내 호흡을 만나보세요. 호흡이 거칠거나 빠르거나 짧거나 느릴 수도 있습니다. 나의 호흡은 언제나 옳습니다. 내게 가장 좋은 호흡을 하고 있습니다. 편안하고 느긋한 마음으로 내 호흡을 살펴보십시오. 코로 숨이 들어오고 코로 숨이 나가고 자연스럽게 숨이 들어오고 편안하게 숨이 나갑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갑니다. 복부가 팽창하고 수축합니다. 가슴이 살짝 오르락 내리락 움직입니다. 손을 통해 호흡의 움직임을 느껴보십시오. 호흡에 의해 변화되는 감각들을 있는 그대로 따라가십시오. 이제 하시던 명상 천천히 마무리하시고 가볍게 양 손바닥을 2, 3회 비벼 눈두덩 위에 올려놓고 눈을 떠 부분적으로 빛이 들어오게 한 뒤에 천천히 손을 내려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인도에서는 브라마 물타라는 새벽 시간이 명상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합니다. 숙면 후 마음과 대기가 가장 조용한 때 명상을 하게 되면 쉽게 명상에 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요. 귀한 시간에 나를 위한 명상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이 시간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당신을 응원할 것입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